안녕하세요. 타지에 살다 보면 가끔 고향의 집밥이 그리울 때 있잖아요. 오늘은 그런 곳을 찾아 헤매다 아주 적합한 곳을 찾아 방문해 봅니다. 바로 포항 남구에 위치한 대호해물탕 한정식이에요. 노포스러우면서 현지인 맛집답게 현지인 분들만 다수 계셨어요. 밑반찬 세팅되자 부랴부랴 막걸리 한잔 해봅니다. 메뉴입니다. 찌개류를 제외한 음식은 2인 이상 주문 가능하며 가격이 정말 착하죠. 정갈한 밑반찬이 세팅되며 반찬 하나하나 가짓수 채우기 위한 게 아닌 저마다의 특색과 맛을 지니고 있는 반찬들이에요. 가지튀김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데 입에 넣자마자 가지 풍미와 튀김의 고소한 맛까지 신기하면서도 맛있었어요. 얼큰한 국물이 생각나 돼지 목살찌개를 주문했어요. 두툼한 목살이 가득가득 들어있었어요. 따뜻하지 않아 아쉬웠지만 그래도 자꾸 손이 가는 가지튀김이에요. 한번 먹었다고 이젠 조합을 해봅니다. 제가 나물 이름은 잘 모르지만 취나물 비슷하게 생긴 이 나물 정말 맛있어요. 햄볶음은 말 안 해도 아시겠죠? 통통한 식감에 입이 즐거워져요. 이게 2만원이라니 믿겨지시나요? 맛있는 반찬에 막걸리 한잔 했더니 벌써 배불러 오는데 이거 어떻게 다 먹지? 큼지막하고 포슬한 감자와 두부까지 더해졌어요. 마성의 나물입니다. 들기름의 고소함과 쌉싸름한 끝맛까지 막걸리가 술술 들어가네요. 한번 끓여져서 나오지만 진한 국물 맛을 위해 팔팔 끓여줘요. 시원한 무까지 더해서 고기 한 점 먹으면 여기가 천국이에요. 고기가 어찌나 많은지 먹어도 줄지 않았어요. 이쯤에서 거국적으로 한잔 해주시고 안주로 무엇을 집어먹을까 고민하다 역시 내 사랑 김치로 선택했어요. 시원한 배추김치 먹었으니 한 잔 더. 솔직히 기본찬으로만 두 병 거뜨네요. 메뉴가 좋으니 오늘은 달려봅니다. 아는 맛이 환장하는 맛. 양념 가득 배어든 무 한 점 먹으면 고기 육수와 김치 감칠맛이 입안 가득해요. 김치찌개 먹어도 배추김치는 다른 거 아시죠? 잊을만 하면 생각나는 그 녀석. 소세지 볶음. 다양한 조합으로도 즐겨봅니다. 배추김치와의 조합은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적셔. 막걸리로 쭉 달렸으면 김치 살아남지 못했을 듯해요. 사면타 신공 보여드립니다. 일단 짠하고 준비한 안주 발사. 준비하고 있는 대기조 배추김치 돌격 앞으로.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오랜만에 정성스러운 집밥 다운 집밥 잘 먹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